안녕하세요. 돈 되는 라디오입니다. 추천 한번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화면에 두 가지 주제에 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제가 오늘 점심시간이었죠. 일본 관광업계가 큰 어려움에 한국인 단독 할인 정책을 도입하게 이르렀다. 일본 지자체는 사실상 한국에게 자존심을 접고 무릎을 꿇었다라는 소식 전해드렸었는데, 그 맥락에 이어서 결국 지자체가 관광업에 대한 어려움이 가중됨에 따라 일본 정부에 공식적으로 반기를 들게 이르렀습니다. 지자체는 공식적인 항의문을 통해 정부에 도움을 요청했고, 이에 대해 일본 정부는 자기네 나라의 지자체인데도 불구하고 그럼 좀 도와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의견을 받아들이고 뭔가 협상을 하던지 안 되면 뭔가 설득을 하던지 이래야 되는데, 일본 정부 입장을 그대로 전해드리면 니네가 한국의 의존적이게 관광산업을 구조적으로 만든 게 문제다라는 궤변을 하고 있는데, 관광업이라는 거는 지리적 요소가 크게 작용하는 산업인데 가까운 나라에 의존하는 게 문제라는 거는 어떤 논리에서 나온 발상인지 모르겠네요. 그것 때문에, 그것 덕분에 세금 많이 걷어갈 때는 좋아했으면서 결국 정부의 답변을 보면 지자체를 자기 부하 직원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자기네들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 강압적으로 찍어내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까운 나라에서 많이 찾아오는데 그걸 일부러 먼 나라로 분산시키려면 당연히 비용을 집행해야 되고 마케팅이나 홍보 비용이 나가겠죠. 그럼 당연히 효율성에서 문제가 생기겠죠. 또한 그 빈자리에 일본인을 유치하라는 말을 하는데 자기네들이 한일 경제전쟁을 일으켜서 관광산업을 괴멸시켜놓고 할 수 있는 말이 결국에 내국인 유치밖에 없는지, 제가 일본 지방에서 관광업으로 먹고 사는 일본인이었다면 정말 울화통이 터질 것 같습니다. 실제로 나가사키, 즉 대마도의 경우 한 해 사십만 명에 찾던 한국 관광객이 구십 퍼센트나 급감을 해서 현재 숙박업이나 관광업, 뭐 소위 뭐 골프장 같은 그런 것들이 도산 직전인 상태고요. 한국인 관광객을 상대로 한 숙박당 일 박당 삼만 원의 할인 정책을 쓰면서 한국이 단독 할인 정책까지 해가면서 노력을 하고 있지만 회복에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홋카이도 같은 경우 약 삼억 원, 뭐 기고시마 같은 경우엔 삼천만 원의 긴급 대책 예산을 통해서 어떻게든 한국인 관광객을 회복시키고 또한 중국인들, 뭐 타 대만이라든지 그런 관광객을 유치하려고 혈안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관광을 가는 입장에서 뭐 한국인이라면 수출 전쟁 등 감정적인 요인까지 고려하겠지만 설사 한국인이 아니라고 치죠. 그렇다 치더라도 현재 일본의 방사능이나 여러 재해재난 등 근본적인 원인을 먼저 생각하겠죠. 근데 한국과의 관계를 지들 맘대로 틀어놓고 거기에 대한 근본적인 사과나 보상 등 해결책에 대한 고민은 없고 오로지 지자체를 쥐어짜고 찍어 눌러서 돈으로 해결하려는 지금의 상황은 전혀 합리적이지 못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 가보죠. 이 파운드리 일 위 기업인 티에스엠씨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삼성의 입장에서 티에스엠씨가 이번에 오조를 추가 베팅했는데 과감한 투자 결정에 대해서는 조금 유의해서 앞으로 대응책이 나와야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물론 삼성이 칠 나노 이유브이에 빠르게 진입을 하면서 나름 그 이후에 어떤 행보, 오 나노, 이 나노의 행보에 대해서 잘해주고 있지만 이번 설비 투자만큼은, 오조 추가 베팅만큼은 분명 향후 이제 오 나노, 이 나노 이런 패권 전쟁에 중요한 티에스엠씨의 한 수로서 삼성 입장에서 진지하게 팩트 위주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글로벌 일 위 업체죠. 티에스엠씨가 올해 설비 투자액을 기존 계획 대비해서, 그러니까 오조만 베팅을 하는 게 아니라 기존 계획은 더 많았는데 최대 오십 퍼센트가량 추가 베팅한다. 그러니까 기존에 십조 정도 베팅할 생각이었는데, 어, 십오조 베팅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예, 이런 배경에는 애플이 내년 파이브지 통신칩이 내장된 스마트폰 출시를 내놓겠죠. 당연히 계획상에 있습니다. 파이브지를 중심으로 한 어떤 반도체 수요들이 급증할 것이다. 이런 배경이 깔려 있는 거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요즘 비메모리 이공삼공에서도 밝히고 있듯 파운드리 산업에서의 강력한 투자 계획을 발표하고 이유브이도 많이 끌어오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을 의식한 그런 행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티에스엠씨가 이제 삼, 사분기 실적 발표를 하면서 목표액을 이제 백사십에서 백오십 달러 수준으로 조정한다, 이런 발표를 했는데 이게 상반기까지만 해도 백억 달러에서 백십억 달러 수준이었어요. 그러니까 십조에서 뭐 십일조 수준이었는데 십오조, 십육조 수준으로 확대를 한다, 요런 이야기죠. 그래서 뭐 칠 나노나 오 나노 요런 쪽, 그리고 삼 나노, 이 나노 요런 쪽에 수요가 급증할 것이다. 물론 삼 나노, 이 나노는 뭐 바로 내년에 생산을 하진 않지만 계속 그런 데에 대한 알앤비나 어떤 공정개발 투자액이 계속 늘어난다, 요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거기서 이제 수요가 나올 것이다. 이제 초미세 공정에서 많은 수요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티에스엠씨의 눈에 띄는 행보는 이유브이 노광 장비를 좀 대거 사들였어요. 이유브이 노광 장비는 어디서 만들죠? 에이에스엠엘이 단독으로 만들고 있죠. 그때 저희가 이거를 정밀하고 정확하게 보려면 에이에스엠엘의 사업 보고서를 살펴보면 돼요. 거기에 대만 업체의 기여도가 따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어, 오십사 퍼센트 정도, 어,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 한국 업체의 기여도 부분을 보면 뭐 십일 퍼센트, 올해 상반기에 십오, 이십오 퍼센트. 물론 삼성전자가 올해 상반기에 들어서 많이 늘렸어요. 그러면서 대만의 기여도가 떨어지고, 어, 삼성전자의 기여도가 그러니까 원래 대만이 오십, 삼성전자가 십이었는데 상반기에는 대만이 사십, 삼성전자가 이십오 퍼센트로 늘어나면서 삼성전자가 많은 이유브이 장비를 끌어온 게 맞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티에스엠씨가 아무래도, 어, 더 많은 캐파를 차지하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티에스엠씨는 애플과 삼성전자의 어떤 라이벌 관계, 요런 걸 이용해서 애플의 에이피를 독점 생산하고 있고, 이 파이브지 아이폰이 나오면 애플은 그래도 요즘 애플이 뭐 혁신이 없다 이런 걸로 제가 또 지적을 많이 하고 있지만 그래도 애플의 그 매니아층에 대한 어떤 매출은 무시할 수는 없긴 하거든요. 거기서 나오는 이 티에스엠씨의 어떤 아이폰 일레븐이 좀 요즘 잘 팔리고 있잖아요. 그 이후에 파이브지 아이폰에 대한 어떤 수요도 고려한 그런 투자 증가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꼭 애플 아니더라도 파이브지 기반의 어떤 아이오티, 반도체 쪽 수요, 데이터 센터 수요, 그리고 자율주행차 수요라든지 화웨이나 이런 중국 쪽, 화웨이는 요즘 좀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긴 하지만 꼭 화웨이가 아니더라도 나, 다른 중국 업체들, 뭐 비보, 오포 이런 업체들이 있는 거고, 또한 중국 외에서는 화웨이가 완전히 괴멸 상태인 거 맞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유럽 내에서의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도 알려드렸었는데 유럽이나 뭐 중남미나 이런 쪽에서 삼성이 화웨이의 점유율을 다, <clears throat> 다 빨아먹고 있어요. 하지만 중국 내 내수 시장도 꽤나 많은, 어, 휴대폰이 판매되는 시장임이 확실하기 때문에 거기서 수요되는 어떤 반도체들 티에스엠씨가 조금, 어, 수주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긍정적인 측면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가 백삼십삼조 원이었죠. 어, 이천삼십 년까지, 어, 투자 계획을 잡고 있는데 삼성전자 입장에서 백오십조 계획을 발표한 티에스엠씨의 어떤 이런 공격적인 행보에 대해서 의식을 조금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거를 두려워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걸 어느 정도 경계하고 그에 맞는 향후 대응책에 대해서 착착착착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도 뭐 못 해주고 있는 건 아니에요. 이유브이 공정으로 칠 나노 칩을 뭐 올해 사월 처음 세계 최초로 티에스엠씨보다 빨랐습니다. 이유브이 칠 나노는 퀄컴, 엔비디아, 아이비엠 이런 고객사들을 연달아 따냈어요. 하지만 티에스엠씨가 기존 고객군의 그런 파이가 워낙 크고 거기서 어느 정도 따와야 되지 않을까. 그 승부는 결국에 오 나노, 삼 나노, 이 나노 거기서 나오거든요. 예, 삼, 사분기 점유율을 보면 삼성전자도 올라가고 티에스엠씨도 올라갔어요. 뭐 글로벌 파운드리나 에스엠아이씨나 이런 회사들이 떨어졌죠. 그런 거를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가 빨아들이면서 결국 양강구도로 가려고 삼성전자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뭔가 주의가 필요하다. 티에스엠씨가 이번에 대규모의 이런 투자를 집행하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계속해서 가져간다면 삼성전자가 빨아들일 수 있는 점유율의 한계점이 존재하거든요. 결국에는 티에스엠씨의 점유율을 어느 정도 가져와야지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양강체제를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 포인트는 이유브이 칠 나노에서 삼성전자가 한번 잘해줘서 살짝 빨아먹었는데 그 이후에 오 나노, 삼 나노, 이 나노에서 한 번 더 한 발짝 빠른 그런 알앤디를 보여준다면 결국에 fabless 업체들이 삼성전자를 계속해서 선택해주고, 그러면 결국에 애플 같은 뭐 삼성전자와 그런 일 대일 라이벌 구도에 있는 업체의 거를 단숨에 빨아오진 못하겠죠. 애플도 생각이 있고 삼성전자의 매출과 영업이익에 자기네들이 도움을 주게 되면 그게 휴대폰 알앤디로 자금이 흘러갈 수 있고 자기네들의 어, 그런 반도체나 그 휴대폰 그 칩 설계 도면에 대한 유출 우려도 있고, 그러니까 애플이 뭐 삼성을 그냥 싫어해서가 아니라 그런 여러 가지 논리적인 배경에 의해서 애플은 계속 티에스엠씨한테 갈 수밖에 없긴 합니다. 하지만 나머지 업체들에서만큼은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어, 빼와야 된다. 요런 어, 정도로 두 번째 소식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어, 핵심은 첫 번째 소식이었죠. 지자체까지 이제 일본 정부의 반기를 들기 시작했다. 일본 국민들도 이제 자기네들의 먹거리까지 문제가 생기는 상황이 오니까 결국에 아베의 어떤 대의, 일본의 대의, 뭐 정치적 목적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저희 같은 소시민들은 먹고 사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 정치가 있고 그 다음에 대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기네들 국민의 지금 먹고 살 것을 침해하는 아베는 일본인들, 일본 관광산업이나 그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안 좋은 이미지를 계속 가고 정치적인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어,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